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컴퓨터 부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버전은 1.01이고요. 플레이 해보도록 하죠. 아하, 아, 에러? 멜테. 이 자식 말이야? 이 새끼가, 어? 컴퓨터, 이거 말이 돼? 이거 어디 거야, 이거? 그리고 키보드 버리고, 샷건, 샷건 때리고, 마우스 이딴 거 버리고, 마우스 이딴 거 버리고, 여기 위에, 와우. 진짜 컴퓨터 이렇게 때리면 어떻게 돼? 와, 진짜. 오, 샷건 봐. 씨, 미쳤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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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주먹 왜 이래? 왜 이렇게 세, 주먹. 와, 아프겠다, 손. 딱 봐도 아파 보인다. 이거 엔딩 있어? 아, 속 시원해. 와, 진짜 미쳤다. 컴퓨터에 렉 걸릴 때 이렇게 한 번씩, 어? 진짜 자신 만약 여러분 자기 컴퓨터 이렇게 렉 걸려요. 막 이러고 뜨고 막 이렇게 플래시 게임 들어가서 여기 들어가서 컴퓨터를 때려 부수세요. 그냥 속이 다 풀리네요, 진짜로. 와, 개꿀잼. 정말 재밌고. 크, 이거 어릴 때 저 초등학교 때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만약에 컴퓨터 막 게임에서 졌다. 너무 화나. 팀원들 때문에 졌어. 이 플래시 게임에 와서 이 컴퓨터를 부셔버리시기 바랍니다. 대리로. 직접 부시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마음이 얼마나 이 리얼리티를 살려놨어요. 컴퓨터 부수기. 샷건을 그냥 실제로 샷건을 치는 게 아니라 게임 속에서 샷건을 치니까 제 손도 안 아프지, 마음은 후련해지고 얼마나 좋습니까? 이 게임 엄청 잘 만든 것 같네요. 예, 잘 만든 것 같아요. 이게 사실 이거 예, 네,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이거 잘 만든 것 같네요. 샷건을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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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와, 7번 만에 키보드 부셔버리기. 어떻게 7번 딱 샷건을 내리쳤는데 키보드를 부실 수가 있죠? 말이 안 됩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아, 이 재현한 거 봐. 이거 진짜 실제로 이렇게 불그스름하게 되거든요. 모니터 이렇게 치면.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진짜 속이 확 풀립니다. 이거 완전, 아, 맞다. 평가를 해야지. 평가를 해야지. 평가를. 자, 조작성. 조작성은 좋아요. 5점 드리죠. 왜냐하면 그냥 마우스 클릭만 하면 되기 때문에 5점 드리겠습니다. 접근성. 딱 접근하는, 게임 접근하는 거 쉽습니다. 5점. 이렇게 간단하지만 5점. 접근하기가 쉬워요. 재미. 재미는 4점 드리겠습니다. 4점. 왜냐하면 이게 그냥 컴퓨터 부수는 거에 대해서 진지충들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너무 폭력적이지 않냐, 게임이. 거의 방금 본체 부시는데요. 네, 본체 부시잖아요. 본체 이거 부시잖아요. 부시면 이렇게 조각들이 얼마나 위험하게 돼 있어. 근데 그걸 주먹으로 내려치고 있어 지금. 이게 잔인하다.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재미없어 없는 친구들이 무조건 있을 거예요. 이거 너무 폭력적이라고. 그래서 저는 4점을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진지충이 아니라 진지충 여러분까지 생각을 해서 종합적으로 평가해보자면 4점이라 이런 말을 드리고 싶습니다. 첫인상. 첫인상. 컴퓨터 부수기 3.8 드리겠습니다. 첫인상. 컴퓨터 부수기라는 말을 들으면 진짜 컴퓨터를 부수나? 라는 그 인식을 갖고 이 첫인상을 보기 때문에 좀 그냥 컴퓨터 부수기 제목이 아니라 그냥 컴퓨터만 보여줬으면 첫인상이 그렇게 썩 좋진 않았을 텐데 제목 때문에 첫인상이 이렇게 나왔죠. 자, 한번 14, 17.8.
17.8 나누기 4는 4.45. 오, 꽤 높네요. 이 컴퓨터 부수기 게임은 4.45점 평가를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